도쿄타워.
도쿄타워 갑니다.
이기망. 편집해주세요. <laughs> 전부 다 편집해주세요 그냥. 다음에 그거 찍어줄게. 그 바람
아, 싫어. 여기 도쿄타워 있어요. 대박스트. 아카네바시역으로 나오면 바로 있네요.
6S 사세요 님들. 아주 좋아요.
대박. 오, 여기 갔거든요?
뭐 죽음의 땅인데요 여기.
내가 생각한 거는 <laughs> 그니까 <laughs>
재열이라 그런 거 아니? 다 파놨어.
푸릇푸릇한 땅도 없음. 근데 view는 좋은요.
들어가면 더 들어가야 돼.
아, 더 가야 되는구나. 근데 여기서 찍어도 예쁘겠다. 우와, 예쁘다세.
키레다세.
여기는 가짜 시바공원이래요.
타워 모드 맞네. 이 할아버지. 한국에서 났다. 약간 도시코세 스타일이잖아.
아, 야, 여기서 찍어줄까? 여기 서봐. 여기서 사진 찍어볼게요.
JK 스타일.
시바공원 가기 너무 힘든데요?
<laughs> 등산하기.
<laughs> 등산잼.
야, 근데 맞는지도 모르겠어 여기.
아, 맞아.
개 힘들지. 아, 개 힘드네요.
아,
<laughs>
절로 가는데? 절로 가볼까? 절로 가보자.
건물 나와.
아, 안 돼! 드디어 왔다. 헤매서 왔다. 헤매고 왔다.
이게 다 사진 찍? 근데 여기보다 그냥 아까 거기를 더 추천.
위가 더 예뻐. 거기가 더 잘 나와요.
왜냐면 사람도 별로 없고 완전 예쁘고 여기는 사람도 조금 있고 뭔가 힘들게 찾은 만큼 예쁜 스트가 아니야.
맞아. 여기는 그저그러고. 맞아요. 맞아.
<laughs> 좀 푸릇푸릇하면 괜찮겠는데 지금 약간 겨울 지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풀이 다 죽어 있어.
MS. 맞아. 못생김. 못생김. 여기에 도쿄타워.
かわいいです.
네.
이거 이렇게 손 짜란. 내가 들어줄게 누나.
따다.
이거 뭐 그 피사의 사탑 마냥 그냥 에펠탑 마냥.
예. 따다.
이거 썸네일 하면 되겠다. 여기 도쿄 브이로그 해서 인정? 야 완전 썸네일스트 재질이야. 빨리 빨리.
따다.
따란. <laughs> 썸네일 해주세요. 꼭.
아무튼 저희는 이제 이케부쿠로 가서 OTK 행동할 거예요.
오타쿠라는 뜻. <laughs>
<laughs> 사진을 많이 찍었기 때문이죠. 뭔데?
까먹었는데 쭈아래도 사진 같이 찍을 거야.
아, 그래, 찍어.
자, 내 가와이 가라. 와 여기 진짜 잘 보인다. 라이브 켜놨더니 계속 라이브.
내 남자친구의 연. <laughs> 오늘 세 명에서 여행 온 거예요.
재밌으셔.
<laughs> 누나.
이케부쿠로 가서 봐요.
Wait behind the yellow warning blocks.
저희 이제 이케부쿠로 갑니다. 많이 하신. 이케부쿠로 도착. 아까 막 전광판 겁나 큰 거 있었는데 すごい했고요.
호스트?
아니 말고 그 귀칼이랑 등등등. 저희 지금 이치란 라멘 가고 있어요. 왜냐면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 이치란 라멘 waiting을 합니다. Waiting 현장. 우리
점심시간인데 그렇게 막
생각보다는 없는데?
지금은 57분.
입니다.
시마련 보지.
안 돼! 이건 제 거고요. 이건 예은이 거예요. 다 맛있죠. 잘 먹. 옌짱 맛있게 먹으라는. 와, 어때? 역광view 어떤데?
편집해주세요.
진짜 이 여자 뭐지? 못 간 여자의 한. 파르코 백화점 왔습니다. 여기를 다시 왔습니다.
코인이야 그래.
여기.
방금 바꾸면 안 돼. 라인 깊숙이 안 들어가.
네. <laughs> 예. 와, 대박 스트. 지금 눈만 찍는 중. 배경과 함께. 역시 주인공은 마지막에 있는 법.
저희 애니메이트 왔습니다. 데이 데이 데이. 데이 데이 데이. 무한 기다림 중.
제킹 받는 아크릴. 진짜 개웃기다. <laughs> 해양 만세.
개킹 받으심. 레전드. 귀여워. 귀엽다. 에? 마이키.
샀어요. 음하하.
하하, 저 개커요, 님들아.
<laughs> 짱 커요.
제 몸만 해요.
멋있다. <laughs> 다리가 너무 아프고요. 어깨도 너무 아프고요. 지금 빨리 어딘가로 가야 됩니다.
비즈니스.
안녕. 냅다 카페 들어온 거. <laughs> 선샤인시티 가려다가 다리가 아파서 냅다 앞에 보이는 카페에 들어갔다. 수색도 없네. 저희는 이렇게 살 거 사고 그래서 스루가야라는 곳을 가고 있습니다.
떡샵이에요.
잘생겼는데? 근데 눈 있는 거 개오랜만에 봄.
잘생겼다. 그대들 어떻게 살
열 쇼핑 중. 아니 근데 키드랜드 먼저 가야지. 빨리 찾아봐봐. 키드랜드가 어디 있지? 키드랜드 저기 있을 것 같지 않아? 저기에 짱구가 있거든? 이제 일로 가보자. 열심히 사고 열심히 돌아다니는 중. 근데 그것도 5개인가까지밖에 안 들어가서 그렇게까지 또 그 시기래. 지금 예은이 사가지고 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 다 결제하고 밥 먹으러 갑니다.
제 거 아니에요.
<laughs> 대구 대리구매.
가영아, 보고 있어? 너를 위해 내가 지금 이렇게 힘쓰고 있어.
지금 쿠라스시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웨이팅 중이에요. 배고프네요. 지금은 8시 반이고요. 8시 한 10분쯤 들어가지고 72시간이라고 떠있긴 했거든요. 근데 번호들이 막 싹싹 넘어갔긴 해서 좀만 기다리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 배고파 죽겠습니다.
예언이는 아직 안 죽은.
벅벅. 뭐 먹지? 오, 야, 하이큐죠? 야, 초밥이 이게 단가 봐. 개똥이야. 한 개 주문함. 근데 이게 맞는 거야? 뭘까? 진짜 뭘까 모르겠다. 응? 에, 개별로. 술맛 쩔어. 좀만 먹어봐. 맞지? 아마이 하지 않아. 안 먹을 듯 이거? 돈 아까워. 밑딘.
明治通りから向かわせていただきます。
니나 나나 얼굴 짱 뜨거.
실망하다 진짜
맞아. 술찌들의 나 이렇게 큰 택시는 처음 타보. 내가 탔던 택시는 좁았거든.
뭐?
응.
고급이죠.
31,000에나? 근데 우리의 다리를 위해.
이럴 때 아니면 돈 언제 쓴다.
맞아. <laughs> 이러려고 알바했다 치자.
이거면 피겨 두 개.
여러분, 저 방금 들었거든요. 물론 조금 이따 나갈 거지만. 근데 저희가 항상 가던 길이 있단 말이에요. 항상이라기엔 어제밖에 안 걸었긴 한데 택시 기사님 덕분에 지름길을 알아냈어요. 이거 진짜 웃겼던 게 뭐냐면 이걸 어떻게 설명할까? 이렇게 자, 여기가 제 집이에요. 코가. 근데 항상 편의점 때문에 구글에서 그렇게 알려줘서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갔어요. 여기를 만약에. 근데 오늘 택시 기사님 차 타고 왔는데 갑자기 집이야. 에? 여기가 지름길이었던 거예요. 우리는 여기를 빙글빙글 돌았던 거야. 이게 충격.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쪽으로 해서 돈키호테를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 발이 진짜 아파가지고 조금 쉬다가 나갈 듯 합니다. 예!
아이 고개 주지 마.
어, 귀여워.
히로아카의 바쿠고랑 이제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나온 거고요.
돈키호테 갈 것이에요.
이제 한국어 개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 한국어 진짜 많아요.
곱창 이야기.
와, 대박 스트.
한식 포차.
대박 스트셔.
이요.
네, 이렇게 다 사왔고 이것도 이렇게 했고요.
너의 시즌 몰랐어요. 알죠?
네, 이렇게 방 개들었고요. 네, 파이팅! 혼내셔. 시부야 갑니다.
일단은 닫고 남을게요.
시부야 갑니다.
넘어집니다.
치마 입었습니다. 저희는 아침 시부야 스카이를 갑니다. 잃어버렸어요, 아침에. 아침까지 썼는데 없어진 이 마법 같은 일. 벅. 예.
이제
오늘은 그들을 위한 선물을 넣으러 왔습니다. 여기 있네. 맞지? 좀 헤맸지만 나름 엘베를 탔다. 지각을 안 했어요.
1분 남았어요.
<laughs> 40분 아닌가?
나타내요. 야.
지금 30분입니다. 근데 너무 덥다 오늘. 시부야 스카이. 기대 중.
지금 저는
제가 또 영상 계정 영상인데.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아, 둘이 있으면 되나 본데? 일단 짐을 좀.
나 해볼게.
BGM까지. 오.
이렇게 앉는 곳이 있어서 여기서 쉬고 있어요.
한국인이네.
응, 한국인이네. 이야, 저기 도쿄타워도 보여요. 좋으셔.
디디디디디.
와, 예쁘다잉.
모르겠다 이거 진짜. 짐이라서.
응. 네. 오? 바람 쩔어.
딱 정격 공개 해주세요.
다은 양을 위한 스플래툰. 가보자!
드가지에 드가지에. 나왔다.
주황색 같은데? 주황색.
그거
아니, 조용, 조용. 비밀로, 비밀. 비밀.
알고 있잖아.
안녕.
블루보틀 가서 커피 먹고 예은이가 이렇게 사진도 찍어주고 블루보틀에서 텀블러 사고 그리고 넘버슈가 가서 이것도 사고 이렇게 샀어요. 선물용. 그리고 시로 가서 향수 샀어요. 그리고 애니메이트 가서 구경도 이렇게 열심히 했답니다.
한 35,000원 정도 나오겠다 이거 다 해서. 뽀삐 뽀삐 뽀삐.
많이 사셔.
살 거예요. <laughs> 선물도 받았어요. 그리고 애니메이트에서
すごい. 많이 삼.
캡지.
많이 사버림.
아까처럼 손 안 잡아주네.
누가?
얘네들.
손을, 아.
아, 진짜
うわ、何これ。いや、お茶だけど。
생각보다 안 빨간데? 大丈夫. 괜찮은데? 우후. 죽으셨음. <laughs> すごい. 일본 가라오케로 왔어요. 노래방 왔어요. 처음 노래방.
あいさつください。 Hello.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かわいい.
야, 한국인이다. 저는
韓国人.
저는 일본의
일본의 일본의
친구예요.
예, すごい.
친구예요. 일본인 친구예요.
すごい.
친구의 이케다입니다.
이케다군이 준 핫팩.
야,
지금 저 빼고 다 취했어요.
난 안 취했어. <laughs> 조금이지만 조금 취하긴 했다. 근데 솔직히 제정신.
나? 응.
I wanna wake up by you. I wanna make brunch for two. I wanna take walks with you. With you, with you. I wanna wake up by you. I wanna make brunch for two. I wanna take walks with you. With you, with you. When I wake up early in the morning, I gather my thoughts and I head out to see you. I catch my breath, I'm feeling kinda nervous. 'Cause everything you do make me hot like I got the flu. I wanna wake up by you. I wanna make brunch for two.